예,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성서나라 송은근 목사입니다. 이 기독청의 2조 1천억에 대한 여러 가지 그 말들이 있는데요. 그 헌금에 대해서 중대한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것이 정말 이루어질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의문의 눈초리로 또 혹은 희망의 대희망의 눈초리로 이렇게 바라보는 가운데 몇 가지 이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현재 그 논란이 되어지는 말들이 이거 워낙 큰 프로젝트니까요. 이것은 뭐 거짓말이다, 뻥이다, 또 코로나19에 문 닫은 그런 교회, 1만 교회를 도와줘야 된다. 가난한 자를 뭐 도와줘야 되는 것이 우선이다. 또 기독청 우상적이고 또 그게 본질이 아니고 기독교의 그 종교개혁의 그 의미와 성경적인 의미가 아니다. 그렇게 만인 제사장주의에 어긋난 것이다. 뭐 이런 말도 하고요. 뭐 이런 과연 한국 교회가 그것으로 교단마다 연합이 되어져서 그 진행이 되어질 것인가? 누군가 이제 청장이 되면은 교황이 되느냐? 그러면 그런 그 교황이 누가 이어갈 것이냐? 뭐 이런 이야기까지도 이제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뭐 세상 사람들이 또 좋게 볼 것이냐, 건물 위주의 아니냐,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죠. 그런데 이 속에 반드시 비신자의 그 헌금도 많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그만큼 이거 기독교인들만, 국내 교인들만 한 것이 결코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데, 2조 1천억이 일단은 모였느냐 모이지 않았느냐, 이것에 대한 의미가 굉장히 저는 거기다 중점을 두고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이 처음 이 액수가 발표하실 때에 제가 이렇게 또 유튜브를 올리기 전에 정말 그 긴감민감하고 이런 것을 발표하는 것이 좋은가, 전 목사님이 또 먼저 말을 실수한 것이 아니냐, 또 이렇게 생각을 해서 머뭇거리고 있었는데, 제가 그 한 번 목사님을 뭐 유튜브를 찍으러 가서 바로 옆자리에 앉게 돼 가지고 직접 이렇게 이거 목사님 이렇게 유튜브를 찍어서 올려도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아찌 목사님 찍었어요. 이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게 말씀하실 때는 아, 이게 사실이구나, 확신이 서신 거구나. 그렇게 해놔놓고 나중에 가서 정말 책임질 수 없는 말을 하실 분은 아니실 텐데 이렇게 장소도 그러면 확실합니까? 뭐 이런 말까지 제가 물어볼 때 상당히 와 닿았습니다. 그 장소에 대해서도 마음이 와 닿았고, 그런데 이것도 괜히 실수하신 거 아닌가, 참 뭐 이런 그 생각이 들었는데 많은 사람이 그럴 것입니다.
별 소리 다 올 텐데 이게 이제 이런 것에 대해서도 또 앞으로 또 뭐 어떤 시련이 되어줄 수가 있고 그래서 저는 이것에 대해서 조금 정리하고 싶은 것이 이거의 의미가 무엇이냐 하면은 이것은 뭐 5가지 그 어떤 여기에 <clears throat> 기독청에 대한 그 5가지, 6가지 뭐 조감도 그리고 이제 선전하는 그 내용이 있습니다. 세계 기독청에 대한 이 그 프로젝트에 대한 목적과 여러 가지 말씀이 있는데요. 이것은 첫째 3조가 든다고 해도 뭐 3조 그리고 뭐 4조가 든다 할지라도 이미 이루어진 것과 다름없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마가복음 16장 16절에 할 수 있거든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하는 위대한 주님의 그 말씀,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진 놀라운 말씀이 그대로 현실화되어졌다는 거. 마가복음 11장 23절에도 있죠. 산을 들어서 <clears throat> 바다에 던지고 하여 그 말한 것을 믿고 믿는 자는 그대로 되어진다 하는 그 말씀대로 이것이 믿음이 이루어져서 결국은 말한 것, 그린 것, 조용기 목사님이 말했던 그리고 말하고 믿고 또 그리고 했던 것이 하면은 그대로 되어진다는 것이 되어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되어진 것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할 수도 있고 할 몇 가지 요소 있겠지요. <clears throat> 이 기독청의 그 1조, 2조 1천억의 <clears throat> 모금이라는 것은 이 조용기 목사님이 일으키신 그 믿음의 사건보다도 전 세계적으로 가장 큰 믿음의 역사를 일으킨 분보다도 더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한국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아마 기독교 역사 가운데서 가장 큰 프로젝트, 큰 돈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사랑의 교회를 한 15년 됐나요? <clears throat> 지을 때 그때 <clears throat> 이제 그 전임 목사님 옥하는 목사님과 그 후임자 이제 오 목사님과의 많은 그 갈등이 있었지요. 그렇게 규모를 크게 함으로 해서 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좀 갈등이 있었는데 오 목사님 말로는 우리나라의 로켓 하나 2천억이 1,000억, 2천억이 든다는 게 있는데 우리가 작은 생각 가지고 되겠냐 또 이렇게 하면서 그러나 진정한 제자의 그 제자 돈은 그런 것이 아니다 뭐 이렇게 이제 이제 그렇게 해서 서로 전 후임자 간에 말이 있었는데요. 근데 이게는 교회 하나를 짓는 거하고는 좀 다르지요. 교회 하나를 짓는 거하고는 전혀 의미가 그보다도 더 원대한 큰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의도 순복음교회가 위대한 그런 많은 건물과 동시에 이제 70명, 80만 명의 순복음교회 교인들을 세운 엄청난 그 세계적인 그런 교회가 생긴 것. 이런 것보다도 더 큰 그 어떤 역사를 이루어냈다, 낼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꼭 건물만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이죠. 이 비신자들의 액수도 분명히 많이 들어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신자들만 되어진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만큼 거국적이라고 생각이 들고 아무나 이것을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어떤 그 파워, 능력만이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애국적이면서 초월적이고 초대형적인 그런 것이라는 것이죠. 특히 미국에서 이렇게 아마 미국에서 제일 많은 돈을 보낸 줄로 아는데, 나이 드신 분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그 애달픈 참 6.25와 일제시대 이런 것들을 겪어와면서 지금 갑자기 우리 한국이 잘 살면서 이런 자유를 구가하고 이 경제적으로 잘 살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았던 그 폭발적인 그 은혜, 그 확장 이런 것에서 이제 내가 죽고 나면은 뭐 어디에 쓰겠냐, 아마 이렇게 해서 헌금들을 마지막 헌금들을 바친 분들이 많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말도 들었고요. 이 마지막 재산들을 외국에서 많이 보냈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 나라에 대한 애국 애정이 얼마나 큰 것이라는 것을 참 생각하면은 참 눈시울이 붉어지죠. 그런 분들이 이 나라를 과거에 이승만 때도 그렇게 했던 것처럼 정말 이게 딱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돈들을 어디에 쓰는 게 좋겠습니까? 내가 죽고 나면 정말 어디에 쓰면 좋겠느냐 생각하면, 이런데 뭐 병원 짓고 <clears throat> 어떤 고아원을 세우고 하는 거, 학교 세우는 거 이런 것도 좋지만은 더 큰 의미가 있게 보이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 하는 것이죠. 특히 문재인의 덕으로서 또 이게 시작이 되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나라가 너무도 이게 자경화되고 위태로우니까 그래서 너희 그 대통령의 그 덕분으로 이게 결집이 되는데 더 강한 일들을 이루어냈다. 수감되고 핍박받고 하는 가운데 피어난 어떤 꽃과 열매로 주어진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한국 성도들의 그 예수 한국 복음 통일에 대한 그 뚜렷한 목표 의식, 열망, 하나로 그것들이 하나로 결집되어졌다. 이렇게 또 생각을 합니다. 한국 교인들이 드린 것이 뭐 이제 1천억 정도라고 그러는데요. 그렇게 그 광화문 광장을 위해서 이 예수한국 복음 통일을 위해서 지금 정치적으로 이렇게 하면서 쓴 돈도 엄청난데 그 1천억이 모였다는 것은 이 결집력은 정말 엄청난, 이것만도 엄청난 것이죠. 이 뜨거운 열망 에너지를 전 목사님이 아마 결정적으로 불을 붙이고 희망을 주고 영향력을 미쳤다. 이렇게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전 목사님의 그 어떤 영향력, 그 어떤 그 원대함, 뭐 이런 그 파워력은 뭐 어느 누가 뭐 몇 마디 한다고 지금 될 일이 아니죠. 이런 규모를 이 거대한 어떤 프로젝트를 볼 때, 그러니까 누구 뭐 그래서 또 이게 현실화 사실이라면은 더 이상 이 전 목사님에 대한 부정, 뭐 또 비판, 무시하는 거, 또 이런 것들이 단방에 저는 끝난 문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큰 프로젝트가. 그리고 이 한국 교회의 그 단결과 하나 되는 문제를 말하는데요. 교단이 오히려 분열하고 오히려 더 뭐 교황청과 같이 이렇게 누가 맡아서 할 것이냐, 오히려 그런 이제 그 염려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히려 <clears throat> 어떤 교단의 하나에 치우치지 않고 한 교단이 하지를 않고 초교파적으로 뭐 전광훈 목사님이 교단 배경이 별로 없는 편이죠. 한국 교회의 애국이라고 하는 것과 <clears throat> 복음 통일, 그리고 <coughs> 통일과 선교, <coughs> 선교 한국, 거기다가 표준을 맞췄기 때문에 한국 교회가 하나 되는 데 있어서 더 집중이 되어지고 역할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 세계 선교의 꿈, 중국과 동남아시아 선교, 이것이 우리 이제 가장 가까운 배경이지 않습니까? 뭐 아프리카도 있고 하지만은 Back to the Jerusalem, 뭐 이것이 이제 이제 서쪽으로 해서 결국은 아직까지 복음화되지 못한 저 이슬람권 40 40, 10창 그쪽으로 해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되겠다고 하는 뭐 Back to the 예루살렘 이런 의미에 있어서도 굉장한 이게 참 초점이 잘 맞춰졌다. 조용기 목사님이 바라봄의 그 법칙, 그리고 뭐 꿈, 말, 그리고 그림을 그려라, 영상화하라, 이것이 실제로 기적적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가난한 자를 돕고 교회 무너진 교회를 돕고 하는 것 전체적으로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가난한 자는 너희와 항상 있을 것인데 왜 이것을 가룟 유다가 말했습니다. 이것을 그 어려운 가난한 자에게 향유를 팔아 나눠주지 3천만 원이 되는 돈을 그 발에다가 붓느냐, 그렇게 책망을 할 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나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에 대해서는 주님에게 드린 것은 주님께서 예수님이 그 영향력이 전체의 가난한 자에게 미친다는 것입니다. 예. 주님, 뭐 예수님이 어디 뭐를 향유를 갖고 싶고 뭐 무덤을 갖고 싶어서 해서가 아니죠. 그러니까 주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것이 지어지기만 하면, 예수 중심으로만 선교 중심으로 지어지면은 엄청난 그런 교회들이 저절로 일어나게 되는 그런 역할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몇 가지 한번 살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러나 전 세계에 개신교 정신사적 공간은 없었습니다. 천주교 바티칸은 한 해에 700만 명, 이슬람교 메카는 한 해에 1600만 명. 그렇다면 전 세계에 가장 많은 신도를 보유하고 있는 개신교는 수많은 교단과 수많은 교섭단체, 그리고 선교단체 등 여러 단체들이 모여 세미나 및 집회를 연다면 그 어떤 종교보다 더 많은 인구가 몰리게 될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이 지어짐으로써 불러오게 될 나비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국가적으로는 GNP 5만 불을 쉽게 능가할 수 있습니다. 종교의 중심지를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수가 많아지는 만큼 그간 멈췄던 대한민국의 성장의 시계를 다시 돌리는 획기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둘째, 월드컵, 올림픽을 영구히 유치하는 것과 같은 효과가 일어납니다. 사우디의 메카, 로마의 바티칸이 아직도 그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까닭은 종교적 중심지이기 때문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많은 신도수를 가지고 있으면서 구심점이 없었던 개신교회, 세계 기독청이 세워지기만 한다면 그로 인해 유입되는 관광객 수는 사우디, 로마를 능가할 것이 자명합니다.
셋째, 세계인들이 찾음으로써 북한의 도발을 억제할 수 있으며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평화를 운운하며 만들어내는 통일에 자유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가치인 자유를 담은 세계 기독청이 대한민국에 세워진다면 적화의 흐름을 사전에 완벽하게 차단함으로써 한반도의 자유통일을 앞당길 수 있습니다. 넷째, 유엔 총회와 같은 영향력을 선사할 것입니다. 전 세계의 영향력 있는 인사들이 세계 기독청을 찾음으로써 유엔에 버금가는 세계적 단체가 될 것입니다. 이렇듯 세계 기독청이 대한민국에 연쇄적으로 일으키는 폭발적 영향력은 징기스칸 이후 최초로 동양이 전 세계를 이끄는 역사를 만들게 될 것입니다. 세계 기독청은 대지 10만 평, 공사기간은 3년, 장소로는 용산 미군부지 골프장, 동시에 컨퍼런스를 진행할 수 있는 돔시설, 돔 사각의 40층과 더불어 5성급 호텔의 숙소 제공, 66개의 대형 VR 가상현실 성경체험관을 통하여 개신교 교회의 새로운 프로세스를 만들 것입니다. 매주 12만 명의 세계 개신교 사역자 초청 세미나를 진행할 수 있고 쇼핑센터까지 들어선다면 연 관광객 1천만 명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무너진 서울시 용산의 경제를 일으키며 수많은 일자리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서울은 인류 역사적 랜드마크를 보유하는 세계의 중심지로 서게 될 것입니다. 선교사 파송 1위 국가가 된 유일무이한 나라 대한민국, 리더 국가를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세계 기독청.
<coughs> 예. 이렇게 <coughs> 봤는데요. 그렇습니다. 세계 선교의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거. 중국과 동남아 선교, Back to the 예루살렘, 그리고 복음 통일의 꿈을 이룰 수 있다는 거. 이게 가장 참 큰 문제인데요. <clears throat> DMZ 사이에 이 바로 평화의 가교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큰 것이 있으면은 외국 인사들이 많이 오고 중심 역할을 하면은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고, 한국 기독교 위상을 전 세계에 <clears throat> 엄청나게 높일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교민청과 함께 세계 800만 명이나 850만 명 흩어져 있는 이 디아스포라 기독교를 중심으로 이렇게 흩어져 있는 이런 것들도 하나의 네트워크로 단일화하는 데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한국 경제 성장에도 견인차 역할, 뭐 삼성만큼은 하겠습니까만은, 그러나 G2, G5로 가는데 아마 시발점이 견인차 역할을 할 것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말 그 100%가 이루어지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정도면은 전광훈 목사가 있을 때 이게 가능하지요. 예, 다른 이게 그냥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전 목사님 머리에서 많이 하나님이 주신 특별한 선물이라고 우리가 보고 같이 하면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문좌파 정부에서는 진행이 사실 어려운 것입니다. 이게 그 전부터 꿈을 꾸었기 때문에 그렇지 이 정부에서는 이게 장소나 건립을 하기가 어려울 겁니다. 그러나 마침내 이 윤우정부, 윤정부를 이제 맞아들여서 바꾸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이 해에 2조가 넘는 돈이라면 벌써 이제 설계도가 다 들어가고 다음 해 초면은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5년 안에는 3년 안에 계획이라고 하는데 뭐 늦어도 5년 안에는 이게 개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바로 눈앞에 우리에게 다가왔던 것에 대해서도 정말 감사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이 합니다. 이 헌신자에 대해서 구심점이 또 강하다는 점입니다. 이 누가 헌신을 할 것이며 누가 이거를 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헌신적으로 할 것이냐. 뭐 이 이제 전광훈 목사님을 뭐 전빠들이 이단단체와 같다 할 말 정도로 똘똘 뭉쳐 있습니다. 뭉쳐 있고 그보다 더 강하다 말이 있어요. 이런 것이 없으면은 일을 이루기 힘들죠. 광화문의 영적 혁명에 희생했던 이 기도의 열매, 응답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도 그 현장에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 비가 오는데 8월 15일 정말 우의를 뒤집어 쓰고 우산 들고요, 하늘이 울리고 정말 그 놀라운 그때 하늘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뭐 아시는 대로 여름에 그 더운 데에 아스팔트에서 그렇게 더운 데서 뭐 전광훈 목사님은 졸도까지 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겨울에 그 눈바람 비바람이 눈바람이 치는 가운데 그 모였던 장면은 영원히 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거를 좀 그 사진화 기념화해서 앞으로 아마 박물관 비슷하게 만들어 가지고 하나 그 판매를 한든지 해도 참 저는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 사랑제일교회 교인들이 정말 그 중에 또 중심을 이루고 있어요. 뭐 얼마나 많은 숫자인지 모르지만은 이분들이 희생했던 거 엄청난 희생이었습니다. 이렇게 전화 오는 그 이렇게 여러 권사님을 이제 이렇게 소식을 듣게 되는데, 들어보니까 참 옷도 사입지 않고 맛있는 거 사입지도 않고도 못 먹고도 작정 헌금 한 분들이 그렇게 많다는 겁니다. 뭐 5천만 원 뭐 어쨌든 그렇게 정말 그런 이야기를 들으니까 눈물겹고 정말 감동스럽죠. 입당 원서를 받으러 다니는 분들 보면은 정말 참 대단한, 뭐 한 번 두 번도 아니고 그런 정도의 에너지 구심점이 있으면 이게 되는 겁니다. 이거는 되는 거를 뭐 자꾸 뭐 방해하면 되겠습니까? 이 전광훈 목사님의 대국본으로 뭉친 또 광화문 신자들이 있어요. 딴 교회 나가지만은 광화문 신자들이 또 따로 있다고 봅니다. 초교파적인 성도들과 또 그 외에 <clears throat> 불신자들 가운데 전 목사님을 따른 분이 많습니다. 이 대국본을 중심으로 이런 사람들이 이렇게 결집이 되어지면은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마 선물로 이게 주어질 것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2조라는 것은 뭐 하나의 기업체, 예, 삼성 이런 데 비하면은 뭐 큰 건물 빌딩 하나 뭐 이런 거 짓는 거 뭐 하나님께서 그런 거 하나 못 하겠습니까? 예, 좀 큰 마음을 갖고 뭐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하지 말고 그게 뭐 바티칸에 카톨릭으로 돌아가는 거 그런 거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이것은 교황이 누가 되겠냐 그런 것도 아니고요. 이것은 복음 통일 세계 선교 하는 것에만 초점만 맞출 수만 있으면 선교에다가 얼마나 초점을 맞추느냐, 뭐 장사에 이런 걸 두지 않고 물질에다 두지 않고 한다면은 세계 선교는 진짜 우리 민족이 해야 될 가장 큰 프로젝트를 하나님 우리에게 숙제를 주신 것이죠. 이것을 들으면 들을수록 우리 마음이 뜨거워집니다. 이 민족이 그렇게 되어야 대영제국이 되어질 수 있고요. 그렇게 돼야 미국과 같이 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돼야 하나님이 축복해 주십니다. 그렇게 해야 통일도 축복으로 따라오게 되어 있는 것이죠. 자, 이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